이 밤 그날에.
자, 이제 촬영한 사진을 가져와서 비 내리는 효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 내리는 효과는 유튜브에서 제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요, 여러 사람들이 많이 올려놨던데, 어, 이분, 이 선생님께 가장 간단하고 또 효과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그분의 방법을 좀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픈을 하고요. 저는 원형 툴을, 원형, 어, 원본 사진을 그 로우 파일로 가져오겠습니다. 아, 로우 파일이 아니고 티아이에프로 변형, 변형시키는 사, 예, 사진입니다. 일단은 오픈하고요. 이제 그대로 따라 하지만은요, 저도 많이 헷갈릴 거예요. 많이 또 이렇게 좌충우돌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을 불러오면요, 이 사진은 오른쪽에 이렇게 음, 불필요한 부분 있죠. 이걸 이제 제거시켜 주게 됐습니다. Lasso tool을 이용했어요. 왼쪽 위에 lasso tool 있죠? 올가미 툴요. 이걸 가져와서 이 부분을, 필요 없는 부분을 드래그를 하시고 선택해 주시고, 이게 Edit에 Fill, Fill 이래서 OK 눌러 주셔도 되고요. 어, 돌아가서서 음, 컨트롤 J 해, 아니, 이 상태에서요, Shift 에프 파이브 눌러주셔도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어느 것을 사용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. 그럼 사진이 더 깔끔해졌죠. 자, 여기서 이제 비 내리는 효과를 어, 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에 이제 소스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 소스를 이제 노이즈로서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노이즈를 만들기 위해서는 새 레이어를 생성해 줘야 됩니다. 새 레이어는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여기 플러스 표시 있죠. 자, 이것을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. 어, 이거 하셔도 되고, 단축키는 컨트롤 Alt Shift N을 누르면 됩니다. 자, 요 상태를 해주시고요. 전경색이 지금 현재는 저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. 검은색 레이어를 채워줘야지 노이즈로서 비의 그 검은색에서 흰색을 채워서 비의 효과를 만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앞에 그 전경색을 채우기 위해서는 Alt Delete 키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채워졌죠. 여기서 이제 노이즈를 줘야 되잖아요. 노이즈는 가우시안 블러로 이렇게 주면 되더라고요. 필터 누르시고 노이즈, Noise Add. 어, 저는 카, 사진이 좀 컸어요. 제가 중형 카메라로 촬영했는 때문에 어, 그때는 이제 양을 한 사십 정도로 주시고, 음, 작은 사이즈는 한, 음, 삼십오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한 삼십, 아, 이십오, 이십오에서 한 삼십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흑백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monochromatic을 선택해 주시고 오케이를 눌러 주십니다. 그런데 이게 노이즈가 전체를 덮여 있으니까요, 좀 작잖아요. 이걸 좀 크게 확대하기 위해서 일부분만 이렇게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보시면은 왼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렇게 서-, 사각 선택 도구가 있죠. 이게 marquee tool인데요. 이걸 선택해 주시고, 자, 일부분만 사진의 가로 세로 비율 정도로 이렇게 해주면 좋더라고요. 그 비율만큼 이렇게 대충 요 정도 크기로 해주시, 해주겠습니다. 자, 요 정도 해주고 요 선택 영역만 그 따야 되니까요. 컨트롤 J를 누르시고 요 복사를 해주시면은 요 상태에서 아래 그 검은색 레이어를 닦아주시면 이렇게 선택됩니다. 자, 요걸 이 선택된 그 노이즈 레이어를 이 사진 전체에 덮어 주겠습니다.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레이어를 자유 변형으로 바꿔줘야 되거든요. 그걸 바꿔주는 거는 컨트롤 T입니다. 컨트롤 T를 누르시고 모서리를 가-, 잡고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여기도 키우시고, 자, 이렇게 키우시면은 전체를 덮어주면 됩니다. 비가 전체를 덮어야 되니까요. 자, 이 상태에서 자, 아래 사진하고 혼합을 해야 되니까요. 그 블렌드 모드죠. 혼합하는 것은 블렌드 모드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노멀 표준이라 되겠죠. 표준을 음, 여기 보시면은 요 부분 있죠. 요 부분, 예, 그 light screen color dodge, 여기에는 전부 다, 어, 밝은 부분만 이렇게 채, 그 채, 채취되도록 하는 그 선택 도구인데요. 블렌드 모드인데 저는 스크린으로 하겠습니다. 칼라 닷지도 아, 제가 해보니까 되긴 되는데 스크린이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. 보기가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해주시고, 근데 이 보면 지금 현재로 이게 점으로 돼 있지 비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비를 이제 움직이는 효과를 하려 그러면은 어, 그 motion blur, blur라고, 모션 블러라고 그러죠. 동작 흐림 효과, 그걸 적용해 주겠습니다. 그거는 필터, 어, 여기가 선택이 안 됐네요. 보시면은 또 실수했네요. 이게 안 먹죠. 그러면은 이게 자유변형 T가 선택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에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면 자유변형 선택이 없어지고요. 자, 여기서 필터 더 가시고, 음, 블, Blur, Motion Blur로 있죠. 동작 흐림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. 한글은. 여기 보시면은 날씨에 따라 뭐 여기 각도인데요. 비가 내리는 각도 구십 도를 하면은 이제 위에서 천천히 내리는 비고, 좀 바람이 좀 분다 하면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조금씩 흐려지죠. 아, 사선이 되지 않습니까? 이날은 뭐 좀 바람이 좀 불었다 하면은 이렇게 더 사선을 주면 되겠죠. 그리고 거리는 이 필름 사이즈가, 아, 용량이 크면은 한 백이십까지 주고, 어, 작은 사이즈 같으면은 일반 한 백 정도 주셔도 무방할 것 같, 같습니다. 저는 백이십 정도로 해서 클릭을 하고요. 이 상태에서 보면은 뭐 너무 좀 지저분하잖아요. 비의 양이 너무 많잖아요. 그러면 비를 좀 줄여주고 뭐 그런 걸 좀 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레벨로 이, 그 할 수가 있거든요. 컨트롤 L. 이 컨트롤 L은 어디, 어디 있냐면은 어, Image Adjustment 위에 레벨 있죠. 이게 단축키가 컨트롤 L입니다. 자, 검은색을 한번 해볼까요? 이게 검은색이고 오른쪽 게 어, 밝, 밝은색이잖아요. 자, 검은색을 조금 이렇게 올려주면은 보이십니까? 비의 양이 줄어들죠? 보이시나요? 그러면 비의 양을 조금 이렇게 줄일 수가 있고요. 그 오른쪽 걸 하, 하얀색을 움직여 보면은 조금 더 선명하게 나타나죠. 자, 저는 이 정도로 비가 이 정도로 오면 오도록 하, 하면 좋겠습니다. 이런 정도. 자, 이렇게. 저 어떻습니까? 비 내리는 효과가 드러나는 것 같습니까? 이 지금 여분이 이분 선생님이 하신 걸 제가 그대로 따라 해봤는데요. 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좋은 것 같아서 그대로 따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어떻습니까? 사진을 그 찍는 법부터 해가서 보정하는 법까지 비 내리는 효과를 만들어 봤습니다. 예, 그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모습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